진정한 휴양의 시작, 반얀트리 해운대 부산. 동부산 관광벨트의 중심에 반얀트리다운 반얀트리가 펼쳐집니다. 자연이 들려주는 섬세한 감동, 여유로운 바다를 품에 안고 기분 좋은 휴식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낭만이 펼쳐지는 곳, 반얀트리는 당신의 생각보다 더 가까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인정한 반얀트리, 태국, 베트남, 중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몰디브, 카타르, 그리스, 스위스, 프랑스, 스코틀랜드, 모로코, 멕시코. 아너스 멤버가 되시면 전 세계 삼십일 개국 백팔 개의 반얀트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당신을 위한 맑은 영혼, 그리고 감각의 휴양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완벽한 휴식처, 반얀트리 해운대, 부산.